안녕하세요. 친절한 약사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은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요즘 학생들 그리고 뭐 성인들도 마찬가지죠. 예전에는 그 귓볼에다 귀를 그냥 하나 뚫는 정도였지만 지금은 어, 온몸에 귀를 어, 벗어나서 뭐 얼굴 안면에다도 피어싱을 하는 어, 젊은 친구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데 피어싱을 여러 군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소독도 문제가 되고 알러지 관리도 있고 그 다음에 귀걸이를 어떻게 관리를 잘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약국에 많이 문의를 해서 오시거든요. 그런데 사실 건강한 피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음, 귀걸이 질이 좀 안 좋아도 어, 그리고 특별히 소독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아무는 경우도 많지만 간혹 어, 피부가 알러지 피부라든가 그다음 관리를 잘못해서 굉장히 고생하시는 케이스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병원까지 가야 되고 이제 항생제까지 먹어야 되는 상황들을 보면서 아, 이걸 조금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최근에 어떤 분이 귀를 처음에 뚫었대요. 근데 일 년이 지나도 아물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좋냐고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데요? 그랬더니 어, 나 맨날 소독하고 후시딘 바르고 이랬지. 그런데 나는 그게 염증이 낫질 않더라고요. 네? 후시딘을 발랐다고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제가 우선 연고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마데카솔이나 후시딘 성분은요, 이 안에 항생제와 그리고 음, 또 마데카솔 같은 경우는 새살을 촉진시켜주는 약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후시딘도 새살을 촉진시켜주는 기능이 함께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처가 났을 때는 이렇게 벗겨지잖아요. 그래서 새살이 빨리 올라와야 정상 피부가 되겠죠. 그래서 적합하죠, 이런 치료를 하는 게. 그런데 귀는 어떨까요? 피어싱이나 귀를 뚫었을 때는 다시 차 올라야 될까요? 아니면 구멍이 뚫려야 될까요? 차오르면 안 되겠죠. 그런데 거기다가 계속 후시딘 마데카솔을 번갈아 가면서 바르면서 이걸로 안 들으니까 이걸로 해보고, 그러면 새살이 발라놓고 새살이 차오르려고 그러면 구멍을 또 뚫어놓고, 그러면 상처가 또 나겠죠. 그러면 또 염증이 생기고. 어, 그래서 이거를 잘못된 방식으로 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절대로 귀를 뚫었을 때는 어, 염증이 생겨도 후시딘이나 마데카솔처럼 그렇게 새살을 촉진시키는 걸 바르면 안 돼요. 그랬더니 정말 몰랐다면서, 그냥 뭐 지물라고 하면 무조건 연고를 바르면 되는 건 줄 알았다면서, 그리고 나서 소독만 하시고 당장 연고는 다 끊어주세요 그랬더니 소독만 하셨는데 정말 아무렇지도 며칠 만에 이렇게 아물 줄은 몰랐다면서 그동안 그렇게 고생한 거 진작 와서 물어볼 걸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귀는 피어싱은 구멍을 뚫는 조직이잖아요. 그래서 새살을 촉진시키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데 소독을 하고 나서 염증이 좀 잘 생기는 피부가 있다면 세균 감염이 우려가 되겠죠. 그럴 때는 항생제를 써야 되는데 이렇게 새살 촉진과 관계가 없는 항생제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연고뿐만 아니라 또 다른 항생제만 새살 촉진하고 관계없는 연고들이 있으니까 귀를 뚫었을 때는 약국에 가셔서 새살 촉진되지 않는 그런 항생제 연고를 달라고 꼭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래서 약국에서 환자분들이 오셔서 지명 구매하시는 거 있죠. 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어디 아프다고 미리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 마음대로 고르시고 편의점 가서 내 마음대로 고르시는 거. 약이 다 똑같고 비슷하고 대충 하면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다르다는 거. 그래서 치료에 완전히 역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소독을 많이 하시는데 귀를 뚫는 그 곳에서 소독은 과산화수소를 쓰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과산화수소를 많이 쓰죠. 그런데 이 과산화수소가 과연 이 치료에 맞을 것인지, 결론은 맞습니다. 이걸 쓰시는 게 맞아요. 네. 그런데 잘못 쓰게 되면 굉장히 엄청난 피해를 볼 수가 있다는 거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 학생들 주제로 하니까 조금 어렵게 갈게요. 우리가 물은 어, 화학식으로 에이치 투 오. 자, 이렇게 에이치 투 오고요. 근데 과산화수소의 화학식은요, 에이치 투 오 투예요. 에이치 투 오 투. 산소가 하나 더 붙어 있는데 물은 굉장히 안정적이잖아요. 그런데 이 과산화수소, 과자가 붙으면 뭔가 오버됐다는 뜻이에요. 산소가 뭔가 오버된 거예요. 불안정한 상태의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이 상태에서 이거를 바르게 되면은 여기서 어, 본인 자체가, 과산화수소 자체가 환원이 되면서 산소 하나를 방출하게 됩니다. 그 산소를 우리가 활성산소라고 해요. 근데 활성산소가 뭐를 하는 거냐면 안 좋은 균들을 막 파괴를 시켜요. 그러니까 너무 소독은 잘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귀를 뚫고 나서 피어싱을 하고 나서 귀걸이를 찬 상태에서 이걸 뿌리게 되면은 이, 이건 환원이 되고 이 산화된 이 활성산소가 뭐를 공격하냐면 귀걸이를 공격해요. 그래서 이 산화물이 귀걸이를 부식시킵니다. 어, 완전 순금으로 된 거는 상관이 없겠지만 대부분 도금이겠죠? 이 도금을 벗겨내고 안에 있는 철을 부식시키면서 부식시킨 이 철가루가 귀에 묻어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염증이 계속 발병이 되고 또 이거 뿌리고 또 염증이 발병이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과산화수소를 쓰시고 싶다면 귀걸이를 반드시 빼고 소독을 하시고요. 그 소독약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귀걸이를 착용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귀걸이도 가끔 소독을 하고 싶, 이걸로 소독하시면 큰일 납니다. 다 녹슬어 버린다는 거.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뿌리는 소독약, 부식되지 않고 뿌리는 소독약을 쓰시는 게 좀 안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소독력은 누가 더 좋으냐? 과산수가 더 좋아요. 그런데 제가 지난 시간에 상처 소독에 이거 쓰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린 건 균을 죽이는 살균 작용하는 건 굉장히 활성산소까지 뿜어내면서 굉장히 효과가 좋은데, 문제는 얘는 정상세포, 내 세포, 그러니까 균만 죽이는 게 아니에요. 내 세포까지 이 활성산소가 파괴를 시키기 때문에 흉이 잘 지겠죠. 그래서 옛날에 화상 입고 상처받은 이 옛날에는 막 과산소 주로 많이 썼거든요. 좋은 소독약이 없어서 다 흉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 어때요? 상처 나도 별로 흉지지 않아요. 메디폼 제제도 많이 쓰고 과산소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따가워서 아이들이 너무 싫어하니까 엄마들이 쓰지 않는 건데, 그렇게 안 쓰다 보니까 흉지는 일이 예전보다 훨씬 덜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수술 안쪽이라든가 너무 강력하게 미용과 관계없는 부위인데 균에 대해서 살균을 강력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과산화수소 쓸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미용을 목적으로 얼굴이라든가 바깥에 보이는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는 과산화수소를 잘못 쓰시게 되면 흉터가 남는다는 점을 네, 인식하시고, 어, 이제 다른 용도로도 많이 판매가 돼요. 뭐, 뭐, 어, 세탁물을 탈색을 시킨다거나 이런 데로 쓰는데, 상처 용도로만 쓰실 때는 과산수 사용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사용해 주시라는 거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고, 굉장히 여러 분들한테 제가 환자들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모르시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이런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시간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저는 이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